지난달 31일 경북 문경에서 발생한 화재로 젊은 소방관 2명이 안타깝게 희생됐습니다. 오늘 화재 원인 등을 밝히기 위해 소방당국과 경찰 등 관계기관은 합동감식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네, 자세한 소식은 문경 현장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해서 들어보겠습니다. 천재상 기자.
네, 저는 지금 문경 화재 현장 앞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오전 10시 30분부터 합동 감식이 진행 중입니다. 그러나 제 뒤로 보이시는 것처럼 고열의 철제 구조물이 녹아내렸고 군데군데 무너진 곳도 보여 합동 감식이 어려움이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감식반은 현재 발화점으로 지목된 공장 내부 3층 튀김기계와 환풍기 등을 우선 확인하고 있습니다. 화재 당시 건물 내부에 4.5톤쯤 되는 상당량의 식용유가 있었고 불길에 휩싸인 식용유가 폭발했다는 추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식용유가 폭발하며 건물 바닥이 무너졌고 화마를 더욱 키웠다는 겁니다. 현장 감식은 3인 1조로 진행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혹시 모를 안전사고에 대비해 감식조 3명 가운데 1명은 위험 감지 역할을 합니다. 현장 감식은 안전에 유의하며 천천히 진행되는 만큼 감식 결과가 나오기까지는 시간이 다소 소요될 것으로 보입니다. 앞서 화재는 지난달 31일 오후 7시 47분쯤 발생했습니다. 신고 8분 만에 도착한 소방대원들은 화재의 진화와 구조 활동에 나섰고 이 과정에서 27살 고 김수광 소방교와 35살 고 박수훈 소방사 등 2명의 구조대원이 순직했습니다. 두 소방관은 건물 내에 사람이 있을 수 있다는 얘기에 동료들과 함께 들어갔다가 현장에 고립돼 빠져나오지 못했습니다. 지금까지 경북 문경 화재 현장에서 Yonhapnews TV 천재상입니다.